같은 그 일본 제품의 불매운동이 그 일본 언론들도 이제 좀 심각한 영향을 주는 것으로 보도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.
예.
그런데 이런 와중에 또 일본을 지지하고 또 역사 왜곡으로 논란의 중심에 선 사람들도 있어요. 뭐 사람이 다양하긴 하지만 토착 왜구란 말도 나오고 또 반일 종족주의라는 책이 베스트셀러에 오르기도 했습니다.
맞습니다. 반일 종족주의는 왜 지금 베스트셀러가 돼 있냐면 이 이영훈 교수인데 서울대 명예교수로 알려졌지만 최근 서울대가 우리 학교의 명예교수가 아니다. 강의를 했던 것은 사실이다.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어쨌든 학자입니다. 그런데 반일 종족주의라는 선정적인 책의 주 내용은 익히 뉴라이트 사관 안에 녹아들어 있던 식민지 근대화론이 이제 베이스로 깔린 거예요. 근데 이제 이분의 주장이 요즘에 좀 굉장히 국내에서 비판에 직면하고 있는 것은 위안부는 없었다라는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전쟁에 군 부대를 따라다닌 매춘부들은 있었는데 강제로 끌려간 성노예는 없었다라고 얘기하니까 그럼 지금 생존해 있는 20분의 위안부 할머니와 우리 평화의 소녀상을 지금 이 일본이 이렇게 건드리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 국민적인 분노가 좀 여기에 대해서는 가해지는 거고요. 또 하나는 좀 이 극우 성향의 온라인 커뮤니티 일베라고 알려진 일베는 지금 Yes Japan, 국민들이 No Japan. 근데 저팬도 아니야. 우린 일본을 미워하는 게 아니라 아베 정권의 저 방식이 마음에 안 드는 거야. No 아베.
No 아베.
이렇게 또 바뀌기도 하고 그러는데 여기 Yes Japan이고 유니클로 사입기 운동 이런 걸 막 펼치고 있는 거예요.
네.
예를 들면 또 이제 엄마 부대라는 주로 태극기 집회 일부에 주옥순 대표라고 있는데 이 무리가 크게 일었어요. 왜냐하면은 광화문 광장에서 집회와 시위를 하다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국민의 한 사람으로 아베 총리께 정말 사죄드립니다. 그러니까 국민을 대표해서 지금 일본에 사과를 해버렸어요.
문재인 대통령 대신해서 <laughs> 예, 문재인 대통령이 잘못했다.
우리가 잘못하고 있다고. 네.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조금 지금 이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고 있는 흐름이 있습니다.
네.
자, 그러면 이제 한일 갈등이 뭐 일부지만 내부 갈등으로 이제 번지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도 나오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의견 좀 나눠보시죠.
근데 이 내부 갈등이라고 표현한 거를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소설가 김훈의 남한산성이라는 소설을 보면 이제 청나라 군대가 찾아와서 여기 길을 잘 모를 거 아니에요. 이 길을 전부 누가 가르쳐 주냐면 조선의 백성들이 가르쳐 줍니다. 왜 가르쳐 주느냐? 돈 줘주면 무조건 가르쳐 주는 거예요. 이 민족적 자각이 조선시대에 그렇게 깊지 않았다는 의미도 되고 또 세상에는 이권이 주어지면 혹은 힘이 세면 어떻게든 붙는 세력들을 우리는 경험을 합니다. 그래서 을사늑약 과정에서도 보면 앞장선 건 조선인들이에요. 조선인 대신들이거든요. 왜? 저쪽 힘 세 보이거든. 그리고 자기에게 이권이 생기거든요. 이 전통이 지금까지 내려오는 것이죠. 그래서 한국에서 이제 우익, 우리는 우익이라기보다 우파라는 용어를 많이 쓰는데 애국 우파, 우파 하던 분들이 일본의 우익과 완전히 지금 같은 입장에 서서 아베 정권을 막 지원을 한단 말이에요. 이거는 누가 더 힘이 센지에 대해서 본능적인 촉각을 세우고 역사적으로 보면 계속 그 입장에 서왔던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지금 하여간 이 한국 사회 내부에서 우익을 자처하면서 일본과 동조하는 소위 반역자 세력이 전통적으로 있어서 지금 현재 광화문 같은 데 활동을 하고 있으나 시민사회는 그것을 막아낼 것이다. 이게 제2의 임진왜란과 비슷한 상황이기 때문에 시민들이 막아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요.
네, 근데 지금 그 힘으로 평가했는데요. 구한말의 평가가 지금 잘못됐습니다. 구한말에 힘에 붙으려면 영국과 미국에 붙었어야 돼요. 그때 시절에는 패권국이 영국이었고 가장 강력한 동맹국이 미국이었기 때문에 그럼 그때 왜 일본에 붙고 잘못된 판단을 청나라에 붙고 이래는 바람에 일본한테 넘어간 거지 일본에 붙은 게 아니에요. 그때 미국과 영국 편에 섰어야 우리나라를 지켰던 거다. 아니, 역설적으로 말하면. 그래서 힘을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힘이 중국에 있느냐, 미국에 있느냐, 지금 판단을 잘못하면요. 경제전쟁이 아니라 나라가 훅 넘어갑니다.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에요. 그러니까 국제정치 아까 힘을 얘기하셨으니까 힘은 지금 어디 있느냐를 냉정하게 봐야 되고 그 힘에 내가 힘이 아직 모자라면 힘 있는 친구를 둬야 내가 얻어맞지 않는 거예요.
그러니까 온갖 다양한 용어를 써가면서 이제 일본에 친일적으로 구역하는 <laughs> 그런 방송인들, 그런 대학 교수들, 그런 정치인들이 한국 사회에 이번에 검증이 됐습니다. 그러면 이런들을 어떻게 퇴출시키느냐의 문제인데 정치 세력은 선거라는 과정이 있는데 이 이제 지식사회 내지는 또 매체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의 여부는 사실 시민들이 걸러낸 수밖에 없지 않겠나 싶어요.
검증 많이 되더라. 조국도.
지금 이걸로 오히려 저는 일본과 한국의 혐한 혐일이 아니라 오히려 더 현명하게 우리가, 저는 우리 국민들이 No 아베 티켓 들고 있는 거 보고 되게 현명하다 생각을 했거든요. 무조건 일본 싫어가 아니라 되게 현명하게 현실을 파악하고 계신 거예요. 저는 이게 정치적으로 악용되지만 않는다면 어쩌면 이 내부 갈등은 건강하게 순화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
자.